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의과학자 뿔난햄스터입니다. 자, 먼저 사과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여러분들께 사과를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어, 그 유튜브를 시작을 한 지가 일 년이 넘었어요. 음, 사실 일 년이 넘었는데, 이제 다른 컨텐츠를 하다가 제가 심리학과 관련된 컨텐츠를 한 거는 불과 한 육 개월 정도 된 것 같아요. 어, 이제 컨텐츠를 확정을 하고 육 개월 정도를, 어, 육 개월 정도가 지났는데, 어, 또 직장도 다니고 있고 또 뭐 강의도 하고 있고 뭐 그래서 초반에는 영상을 자주 올렸는데, 어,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 구독자 수가 많이 안 늘고 또 조회수가 많이 안 늘다 보니까 영상 업로드가 사실상 조금 delay가 되고 있는 거는 사실입니다. 시청자분들이나 또는 구독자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실 때 어떤 영상을 뭐 해주세요, 또는 뭐 어떤 내용에 대해서 궁금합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나름대로 조금 이렇게 준비를 하고 그 촬영을 해서 업로드를 하려고 하지만 사실상 조회수는 늘어나고는 있는 건 사실이에요. 근데 조회수가 늘어나고는 있는데 구독자 수가 <laughs> 적어서 구독자 수가 안 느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조금 그 소홀히 했던 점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물론 구독자가 늘어나면은 좋겠지만은 구독자가 안 는다고 그래가지고 기존에 저 유튜브를 구독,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신 분들을 무시하거나 아니면은 그분들을 생각하지 않고 영상을 안 올린다든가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 사실상 조금 제가 정체기가 온 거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그 좋은 컨텐츠를 선보이기 위해서 여러분들한테 이제 다양한 영상들, 또 심리학과 관련된 영상들을 보내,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어, 생각보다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 기존의 구독자분들이 영상을 기다리시는 건 제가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분들한테는 죄송스럽게 생각을 하고 앞으로는 조금 뭐 영상을 자주 올리겠다는 말씀을 전해드리기 위해서 일단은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말이고 일요일이고, 음, 그 영상을 좀 빨리 올리고 싶은데 제가 시간이 좀 솔직히 많이 없고 그래가지고 어, 자주 올리지를 못하고 있는 건 사실이에요. 근데 물론 구독자 수가 많이 늘어나고 조회수가 빵빵 늘어나게 되면은 뭐 어, 솔직히 말해서 제가 잠을 안 자고도 영상을 올리겠죠. 음, 그 사람의 심리가. 근데 일단은 또 그게 아니니까 또 생각보다 마음은 그렇게 먹고 있어도 실제 행동으로는 또 잘 안 돼요, 그게. 음, 뭐 이 영상을 올렸을 때 구독자가 뭐 늘어날까 과연? 아니면은 뭐 조회수가 뭐 늘어날까? 이 영상을 찍었다고 해서? 그래서 이제 그런 고민을 좀 많이 하다가 제가 이제 최근에 또 아프리카 티비 방송을 계속 컨텐츠를 개발을 해가지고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프리카 티비는 제 비제이 데이, 대희 쌤이에요. 그래서 어, 대희 쌤을 검색을 하시면 이제 제 아프리카 방송이 나오긴 하는데 어, 컨텐츠는 달라요. 컨텐츠는 다르지만은 어쨌든 간에 어, 여러 가지를 하고 있다 보니까 유튜브에 신경을 좀 덜 쓰게 된 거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이제 새해도 됐고 했기 때문에 어, 좀 구독자가 많이 늘지 않거나 아니면 뭐 조회수가 많이 없더라도 꾸준히 좀 관련 영상을 어, 다시 한번 좀 어, 마음을 가다듬고 어, 찍어서 올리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좀 어, 새로운 영상을 기다리시는 분들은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은 제가 좋은 영상으로 어, 찾아뵙겠다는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어서 어, 이 밤에 어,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조금 더 좋은 영상, 퀄리티가 좋은 영상으로 심리학과 관련된 영상, 어, 여러분들한테 정말로 도움이 되는 영상을 찍어서 올릴 테니까 여러분들 앞으로 많은 관심 가져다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어, 맨날 영상을 올린다고 하고 어, 늦어지고 그래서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죄송하다는 말씀을 전해드리면서 어, 다음 좋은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좋은 밤 되시기를 바랍니다.